스포일러를 하지 않고 이 작품 이야기를 한다는 게 사실 쉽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캐릭터 얘기를 좀 재밌게 들려주셨으면 좋겠어요. 저 유지태 배우님께 여쭤보겠습니다. 이 비질란테를 추격하는 팀장 조헌이라는 인물이에요. 근데 저는 뭐 보신 분들도 계시고 보실 분들도 계시지만 터미네이터인가 이분은 <laughs> 사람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압도적인 이 피지컬과 추진력과 정말 만화보다도 더 압도적인 캐릭터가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. 이 조현이란 캐릭터 얘기 좀 해주세요.
네, 근데 저는 좀 아쉬운 지점이 있어요.
아, 네.
왜냐면 4화부터 저희 비질란테가 압도적으로 재밌거든요.
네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맛만 딱 지금 보여주신 거잖아요.
네, 그래서 4화부터 여러분들이 더 재밌게 비질란테를 즐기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있고요.
네. 네.
조헌 역할을 맡았을 때 사실 부담감이 있죠. 예, 왜냐면 말씀하신 대로 만화 같은 캐릭터, 가장 만화 같은 캐릭터를 꼽으라면 조헌일 거예요.
네.
그 만화 같은 캐릭터를 어떻게 하면 사실적으로 표현을 할 수 있을까?
네.
이 생각 때문에 일단 20kg 정도 증량을 제가 했고요.
네.
그리고 예전에도 한 20kg 정도 증량을 했던 기억은 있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좀 근육질로 20kg를 키워야 됐으니까 나름 부담감을 느꼈지만 분명히 좋은 콘텐츠가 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어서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예. 네. 정말 이렇게 거대한 산 같은 딱 느낌도 들고 보면서 아, 우리 편이라서 얼마나 다행이야 이런 생각도 <laughs> 하면서 보는 진짜 매력적인 캐릭터더라고요. 요 얘기에는 조금 더 이따가 여쭤볼게요. 또 우리 이준혁 배우님, 우리 이준혁 배우님의 즐거운 변신이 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범죄도시 3에 이어서 이번 비질란테에서도 치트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스포일러 때문에 이 캐릭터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왜냐하면 부산에서 지금 3화까지 공개가 됐는데 이준혁 배우님이 여기 계시는 걸 보면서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아직 베일에 쌓여 있거든요. 요 캐릭터 좀 설명을 해주십시오. 맛깔나게. 네.
스포를 제외하고, 그러니까 일단 조강욱이라는 인물은 굉장히 재벌이에요.
네. 네.
굉장한 재벌이.
잘 어울리는 캐릭터.
네, 뭐 하나, 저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그러니까 뭐 하나 부족함 없이 자란 이런 재벌이 묘한 취미를 가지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라는 이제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.
네. 네.
저는 굉장히 독특한 취미를 갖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조강욱의 취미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조강욱의 취미생활이라는 <laughs> 부제가 필요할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요것도 조금씩 조금씩 제가 더 여쭤볼게요. <laughs> 김소진 배우님은 웹툰 딱 보고 이제 제가 시리즈를 봤는데 정말 왜 만찐남, 완찐녀 이런 얘기 하잖아요. 만화를 찍고 나오셨다. 정말 싱크로율 200%? 네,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리고 이 비질란테라는 이 이름 자체가 최미려라는 캐릭터를 통해서 이제 발견되는 거잖아요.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인데 캐릭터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네. 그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최미려는 자신의 생각을 굉장히 거침없이 당당하게 표현하는 사람이기도 하고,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쉽게 굴복하지 않는 그런 대담함, 어떤 깡다구?
네. 네.
<laughs> 그런 것이 좀 매력적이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치 그것이 그녀만의 어떤 생존 방식처럼 느껴져서 한편으로는 좀 연민 같은 것도 좀 느껴졌었던 것 같고요.
네, 네.
그래서 보여지는 것 외에 그 이면의 어떤 모습들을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려고 하는 그런 노력도 있었던 것 같고, 근데 어찌됐건 기자니까, 기자로서 나름의 소신을 가지고 자신이 목표로 하는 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집요하게 행동하려고 하는 그런 강한 의지에 좀 집중하려고 노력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, 그래서 이 작품 속에서 최미려 기자가 뭐라고 빡 얘기하면 주변 사람 다 입을 딱 다물면서 시키는 대로 하는 <laughs> 그런 카리스마 있는 캐릭터를 맡으셨죠. 굉장히 외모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이 비질란테를 이끌어가는 캐릭터라는 점에서도 또 들려주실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. 그것도 좀 이따 여쭤보고요.